그 당부를 가지고 어, 배포를 하겠습니다. 또 홍보관도 홍보관 어, 리셋을 새로 하고 있습니다. 전체 어, 어, 현장에 맞는 그러한 이제 그 현수막도 붙이고 어, 또 어떠한 서명운동을 할 건지 그러한 서명운동, 또 당원 입당 막 이러한 부분들의 서명운동. 뭐, 저, 우리는 뭐 지금 안으로는 문재인 이재명 구속 어, 그런 서명운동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서명운동 방법도 바꾸고 그것도 입당하고 또 홍보관에서 홍보물 배포하고 뭐 그러한 활동들은 지속적으로 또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양산 문재인 사저 어, 투쟁할 겁니다. 양산 투쟁을 김재국 최고가 중심이 돼서 어, 양산 투쟁을 사실은 어, 일 년 전에 어, 어, 그런 어, 의견들이 있었는데 좀 미뤘지만은 지금 하는 행태들, 민주당의 행태나 어, 문재인 어, 이, 어, 양산에 있는 문재인의 행태가 어, 도저히 더 이상 묵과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양산 투쟁도 어, 어느 정도 어, 의견들을 모으면은 어떻게 하, 하든지 그 지, 진행이 될 거다, 어, 이렇게 봅니다. 우리는 뭐 법 테리토리 안에서 하지만은 매섭게 할 겁니다. 매섭게.